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수년간 환청 및 우울증에 시달렸고 자살 문자를 남겼으며 혈중 알코올 농도 0.161%에서 운행 중 익사하였다며 자기신체 사고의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제주지법 2020가단3580 토대로 명확히 이 사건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초사실에 의하면 피보험자 망인은 2019년 7월경 자동차 종합보험 그 안에 속해 있는 자기신체사고 담보를 가입하였고, 그로부터 4개월 뒤 자동차를 운전 중 바다로 빠져 익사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가, 이 사건 사고가 이 사건 보험의 보험사고에 해당하는지 여부, 관련 법리, 자기신체 사고 담보는 민보험의 일종이며 상해사망보험금 사고의 요건 중 우연성이란 고의적인 사고와 반대되는 우연히 발생하고 통상적인 과정으로 기대할 수 없는 결과를 가져오는 사고를 의미하며, 이러한 우연성과 사망 간의 인과관계는 수익자가 증명할 책임이 있으며, 상해사망보험계약에서 자살을 면책으로 규정하였다면 그 자살은 사망자가 자기의 생명을 끊는다는 것을 의식하고 그것을 목적으로 의도적으로 자기의 생명을 절단하여 사망의 결과를 초래케 한 행위를 의미하며, 결단코 피보험자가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의 결과를 초래케 한 경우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는 수익자가 모든 정황 사실을 기초로 입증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사건의 사실관계를 돌이켜보면 정신과 치료 이력, 망인은 2017년부터 자주 정신과 주치의에게 덤프트럭 문제로 걱정하는 말을 하였습니다. 아래 표와 같이 수백일 동안 통원 치료를 받았으며, 주치의는 망인은 2005년경부터 고위험 음주, 환청, 망상 등의 정신병적 증상이 동반되어 있으며 불안, 우울, 과민반응 등으로 악화와 호전을 반복하던 자이라고 진단서를 발부하였습니다. 자산 상태, 망인의 소극적 재산과 적극적 재산은 비슷합니다.
가족에 대한 자살 암시 문자 발송. 사망 당일 사망하기 1시간 30분 전 가족들에게 자살의 계획성의 문자를 각 발송하였습니다. 낚시꾼의 참고인 진술. 낚시꾼은 낚시를 하고 있는 중 갑자기 엑셀을 밟는 괴물과 차량이 바다로 뛰어들었다라고 진술하였고, 원고의 진술을 보면 사고 당일 아들 말에 의하면 아빠가 무슨 큰 고민이 있는 것을 느꼈다고 하였고, 망인은 1년 반 정도부터 일을 못하여 매우 힘들어하였다. 사고 10분 전 마지막 통화할 때는 술을 먹고 통화를 하여 큰 사고가 나지 않을까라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다. 또한 사고 장소는 몇 킬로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최종 진술을 하였습니다. 국과수의 부검 감정서의 내용에 따르면 망인의 위에서 리스페리돈, 클로르디아제폭시드, 시탈로프람, 로라제팜, 플루니트라제팜 각 검출되었고 모두 치료농도 범위였다고 판정하였습니다. 수사기관의 내사 결과에 따르면 핸드브레이크는 올라가 있지 않고 수동기어 방식이므로 급발진 가능성이 없는 점, 외상이 관찰되지 않은 점, 폐의 과도한 팽창과 포말이 발견되는 등 익사에 부합되는 소견이라는 점, 약물이나 독극물의 성분이 검출되지 않았으나 혈중 알코올 농도 0.161%로서 중등도 병적 상태라고 보이는 점, 요양급여 내역서에 따르면 사망과 중대한 연관이 있는 질병을 앓고 있지 않은 점, 모든 사정을 종합하여 망인이 자살한 것으로 추정하였고 타살 혐의점은 없다고 내사종결 처리하였습니다. 모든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적극재산과 소극재산의 가치가 비슷하기는 하나 상당한 대출을 받아 덤프트럭을 구입하였으나 1년 6개월 동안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여 가족에 대한 강한 책임감을 느꼈던 점, 사망 당일 자살을 암시하는 문자나 전화를 한 점, 그가 익사한 장소는 주거지에서 몇 킬로밖에 되지 않는 점 등에서 자살 외에 특별한 이유 없이 이 사건 승용차를 운전하여 갔다고 보이지 않는 점, 2005년 11월부터는 정신병적 증상으로 약물 복용을 하여 왔으나 이 사건 사고 당시 많은 양의 약물은 겨우 치료농도 범위에 그치지 않은 점, 이 사건 사고 당시 망인이 위 각 증상 및 위 각 약물의 영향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었다고 보이지 아니하는 점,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61%인 사정에 비추어 망인이 자살을 고민하면서 많은 양의 술을 마셨던 것으로 보이는 점, 결론적으로 이 사건 사고로 인한 망인의 사망이 극심한 정신질환 또는 술로 인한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상태에서 그 결과가 발생한 것으로 볼 수 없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쟁점나 약관법 위반 주장에 대하여 약관의 해석은 심리측에 따라 평균적 고객의 이해 가능성을 기준으로 객관적이고도 획일적으로 해석하며, 다만 여전히 다의적으로 해석될 때는 고객에게 유리하게 해석합니다. 상해 약관을 들여다보면 자기신체사고 부분에 사망, 한도라는 단어가 기재되어 있는 사실, 약관 제15조에 사망보험금이 기재되어 있고, 이러한 사정을 종합하여 보면 계약서, 증권, 약관이 합일적으로 해석되어야 하는 점에서 평균적 고객들은 면책조항에 상해라고만 기재되어 있지만 고의에 의한 사망도 포함된다고 명백하게 이해할 것으로 보이므로 이 사건 면책조항에 고의로 인한 사망의 경우도 포함된다고 해석된다 하더라도 약관법 제5조 제2항에 위반되지 아니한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피고는 원고에게 상해사망 보험금을 지급할 책임이 없습니다. 평가. 원고가 자손의 보험면책 약관에 상해에 사망은 포함되어 있지 않는다는 주장을 하는 동시에 망인의 사고가 담보요건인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인한 사망, 즉 상해에서 기인한 사망임을 주장하면서 자손의 상해사망 보험금의 지급을 청구하는 자체가 모순이라고 할 것이며, 주치의가 진단을 하지 않았으나 필자가 보건대 망인은 수년간 환청, 망상, 환각 등 정신병적 증상이 있는 중증의 우울병 에피소드를 앓고 있는 것으로 보이나 생전에 입원을 하였거나 입원을 권유받은 적이 없을 정도로 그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고 볼 수는 없고, 사망 직전에 여러 가족들에게 경제적 어려움으로 자살 암시의 언동이나 문자, 징후를 남긴 점으로 보아 평소 주량이 강한 고위험군의 주치 성향으로서 혈중 알코올 농도 0.161%는 병적인 음주맹정 상태에 이르지 않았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보이는 바, 자살 결심 당시 망인은 자기의 생명을 끊는다는 것을 이해하고 자동차 앞에는 다다라는 사물에 대한 변별력을 보유하였으며 비교적 차분한 정신상태에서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절단하여 사망의 결과를 초래케 한 급발진 행위를 실천하였다고 볼 수밖에 없다고 하지 않을 수 없다 할 것입니다. 익사 자살 관련 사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